그러니까요.
네.
지금
지금 이 내란 사태를 종식시키는 게 지금 경제를 살리는 거고 국정을 안정시키는 겁니다. 이게 실제로 오늘 최고위에서 우리 당 이언주 최고위원이 발표한 그래프가 있는데요.
네.
이 환율이나 이 추세를 보면은 계엄을 선포했을 때 환율이 올라가고, 그리고 국회에서 탄핵이 1차 부결됐을 때 환율이 올라가고, 2차 가결됐을 때 환율이 약간은 안정세를 이제 보이고, 그리고 석동현 변호사가 또 말도 안 되는 그 윤석열을 비호하는 그런 기자회견을 했을 때 환율이 올라가고, 또 한덕수가 담화를 발표했을 때 올라가고, 계속 이런 추세를 보입니다.
네. 네. 예. 예. 예.
이거는 뭐냐면은 지금 이런 내란 상황이 계속 종식이 되는 그런 방향으로 가는 그 어떠한 정치적 행위도 시장에서는 이걸 매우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고, 거기에 따라서 우리 경제가 출렁이고 있다.
예. 음.
이걸 입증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한덕수나 지금 최상목의 이런 태도는 지금 경제는 아랑곳하지 않고 자신들의 정치적 이익이나 뭔가 그런 <clears throat> 사적인 이익에만 우선하고 국민들은 아랑곳하지 않는다.
네. 예. 음.
대한민국을 내팽개치겠다. 이런 것과 다름없는 정말 있어서는 안 되는 무책임한 행위이다.
네. 예.
국민들한테 즉각 사과하고 다시 이 정국의 엄중한 책임을 어쩔 수 없이 그러니까 최선을 다해서 지겠다.
예. 예. 음. 음.
이렇게 다시 발표를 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 1분 전에 또 나온 속보가 이거는 어떻게 <laughs> 해야 될까요? 혼란이 지속되면 안 된다. 그래서 한덕수 권한대행 탄핵은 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지금 최상목 부총리가 기자회견을 할 때 이주호 부총리를 비롯한 거의 국무위원 전원이 배석을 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우리 헌법과 법률은 대통령 권한대행의 순서를 국무총리, 경제부총리, 사회부총리 뭐 이런 식으로 쫙 정해놨는데 지금 국무위원들이 전부 자기는 안 하겠다는 취지에 동조하고 있는 것처럼 비춰져요.
예. 쭉 내려갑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럼 국무위원 전원이 안 하겠다고 할 때 그럼 그 다음 순서는 어떻게 되냐?
예.
우리 안 정해놓은 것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런 상황은 상상할 수가 없었으니까.
음. 네.
그러니까 지금 그냥 뭐랄까요? 사실상의 폭동에만 해당, 이걸 폭동으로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집단적으로 하고
집단 반발.
네.
예.
<clears throat>
있으니까.
집단 항명 비슷한 건가요?
그러니까 지금 예,
헌법 질서를 파괴하는 거잖아요.
헌법 질서.
헌법 질서 국권문란.
국권 문란의 목적은
네.
예.
인정된다고 보고 이거 자체가
예.
제2의
내란 같은데요.
이 자체가.
국무위원들의 내란을 선포한 거나 다름없다.
예.
이렇게 보입니다.
예.
네.
그러니까 이것은 사실상 이게 일종의 파업 선언 비슷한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한덕수 총리에 대해서 만약에 그 탄핵을 해버리면 우리 다 같이 일 안 할 거야. 이제 이런 걸로 사보타지 비슷하게 보이거든요.